이게 북한 소행인가 누구 소행인가 좀 말씀 좀 해주세요.
북한 소행이라는 건 정부의 입장은 아닙니다.
그런데요, 여적지 북한 소행이라고 진실로 해본 일이 없어요. 그래서 이 늙은이에서 한 점 풀어주세요.
정부 공식 입장에 조금도 변함이 없습니다.
공식 입장에서
연평도 포격도발 고 서정우 하사의 모친 김오복님입니다.
보고 싶은 재아와 어느덧 내가 없는 열 번째 봄을 맞는구나. 그날 엄마의 자랑이자 희망이었던 너를 평생토록 가슴에 묻어야 하리라곤 상상조차 못했었지. 몇 시간 전까지도 통화하면서 휴가 나오면 누나가 사.
먼저 대통령 네 분께서 헌화를 하시겠습니다. 서해수호 전사자 유족 대표께서 오십오 용사를 추모하며 헌화를 하시겠습니다.
북한 소행, 이게 북한 소행인가 누구 소행인가 좀 말씀 좀 해주세요.
북한 소행이라는 건 정부의 입장은 아닙니다.
그런데요, 여적지 북한 소행이라고 진실로 해본 일이 없어요. 그래서 이 늙은이에서 한 점 풀어주세요.
정부 공식 입장에 조금도 변함이 없습니다.
공식 입장에서 지금 딴 사람들이 저더러 말할 때요, 이게 어느 짓인지 모르겠다고, 대한민국에서 어느 짓인지 이게 저긴지 모르겠다고. 그런데 저 가슴이 무너져요.
걱정, 걱, 걱정 안 하셔도 됩니다.
이 늙은이 좀 한 점 풀어주세요. 며칠 한 점.
그러니까 걱정 안 하시면 거기 중에서 정부가 다.
예, 예. 꼭 대통령께서 이것 좀 꼭 밝혀주세요. 예, 감사합니다.
다음은 묵념을 올리겠습니다. 순국선열과 호국영령 및 서해 수호 전사자에 대하여 경례.
튼튼하고 커다란 나무에는 온갖 생명이 깃듭니다. 우리의 애국심은 대한민국을 더욱 튼튼하고 큰 나라로 만들 것이며 국제사회와의 협력 속에서 평화와 번영의 새로운 역사를 기록할 것입니다. 오늘 서해 수호의 날을 맞아 불굴의 영웅들을 기억하며 코로나십구 극복의 의지를 더욱 굳게 다집니다. 서해 수호 영웅들의 이야기는 자랑스러운 애국의 역사가 되어 미래 세대에게 영원히 전해질 것입니다.